mystery, 공포, 그리고 불가사의. 버뮤다 삼각지대에 숨겨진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미국 플로리다, 아름다운 버뮤다 제도, 그리고 푸에르토리코를 잇는 거대한 삼각형 해역. 이곳은 예로부터 수많은 선박과 항공기가 흔적조차 없이 사라진 전설적인 mystery 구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사건은 1945년에 발생한 플라이트 19 실종 사건입니다. 5대의 미 해군 폭격기가 훈련 비행 중 갑자기 통신이 두절되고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것이죠. 이들을 구조하기 위해 급파된 구조 비행기마저 실종되면서 버뮤다 삼각지대의 미스터리는 더욱 깊고 어두워졌습니다. 실종된 선박이나 항공기의 잔해는 거의 발견되지 않았고 마지막 교신 내용 또한 기이하기 짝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이상하게 보인다 라는 마지막 메시지는 듣는 이로 하여금 소름 돋게 만듭니다. 버뮤다 삼각지대의 불가사의한 실종 사건들을 설명하기 위한 다양한 가설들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구 자기장의 비정상적인 이상현상, 해저에서 갑작스럽게 분출되는 메탄가스로 인한 해수 밀도 변화, 심지어는 외계인의 비밀스러운 활동이나 고대 아틀란티스에 잊혀진 에너지 때문이라는 주장까지 등장했습니다. 과연 자기장 이상이 원인일까요? 아니면 무시무시한 메탄가스일까요? 혹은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외계인의 기지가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수많은 과학적 분석과 추측에도 불구하고 버뮤다 삼각지대의 실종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배들이 이 기묘한 구역을 지나갑니다. 여러분이라면 과연 이 버뮤다 삼각지대를 탐험할 용기가 있으신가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